누가 본인한테 치키타 리시브를 잘하래. 카트 리시브를 해도 잘하라고 당장. 그 흔해 빠진 카트지 무슨. 근데 그것도 못하는데 무슨 탁구가 이제 여기서 올라가고 싶으면 자기 공격에만 그 눈이 시뻘개져 갖고 덤비지 말고, 리시브가 안 되면, 카트가 안 되면 거기에도 디테일한 데서 점수를 못 먹고 있다고. 오늘 할 거는 뭐냐면, 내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뭐 솔직히 서브 리시브가 더 어려워질 거라고.
예.
이제 부수가 올라가면. 하이 부수 때는 아시다시피 어떤 코치들이 시키는 틀이 있어. 근데 이제 고수가 되려면 감각에 의한 각도지, 어떤 드라이브 폼을 이렇게 배웠다고 해서 항상 이 폼을 똑같이 하는 거 아니야. 시합 때는 막 이렇게 올릴 때도 있듯이. 지금 이제 오늘 할 게 뭐냐면 카트 두 번, 백 쪽에다 딱 일단은 두 번 놔봐요.
네.
두 번.
네.
그 다음 이제 카트볼 한 번까지.
예.
그러니까 시합 때, 리시브 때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인데, 자, 준비.
알죠.
일단 바로. 예. 그러니까 지금 봐. 이제 자, 이렇게 한번. 그렇지. 이건 뭐 유튜브에도 많이 찍었잖아.
네.
이렇게 찍고 그냥 반대가
네. 네.
오른 왼. 그렇지. 아니, 이런 거보다는 좀 더. 그러니까 나 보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정확하게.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해봐. 첫 번째 게 리시브죠.
네.
그러면 첫 번째 건 각을 잡아서 방어지만, 두 번째는 반발을 치잖아. 반발이 걸리니까 자기가 해야 돼. 그러면 다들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자, 각 만들어. 그다음 반대 찍어. 찍으라고. 여기서 찍으면 어떻게 해? 콧잔등에 딱. 그러니까 기준이 있잖아. 내 앞에, 앞에.
예.
자, 자연스럽게. 되게 불안스러워. 이제 걸어야지, 걸어야지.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될 게 정확히 4개예요.
네.
외우면 안 돼. 몸에 배야 돼. 자, 보시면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이 서브가 이렇게 오니까 이제 이렇게 봤죠. 그럼 두 번째 카트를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다 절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제 제껴버리지, 상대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래야 백쪽 저 상대 구석 기준이니까 이렇게 리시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럼 두 번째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가 아니라 얘는 약간 일자, 약간만.
약간만.
처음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쪽, 왼쪽이죠?
네.
왼쪽, 이건 오른쪽. 그럼 이거 오른쪽이면 이거 왼쪽. 그러면 이쪽이 오른쪽, 그러면 이쪽이 왼쪽. 예? 그러면 이쪽이 왼쪽, 그러면 이쪽이 오른쪽. 한숨 쉴 게 아니라 이 사람아, 해야 될 거라고.
네.
한숨을 쉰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자, 일단 4개 다 해봐. 일단 카트 반대.
네.
이거 봐, 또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거기.
지금도 이게 왜 그냥 들어온 건 맞는데 이거는 실수로 온 거야. 다시 가장 기본 게 이거 한번.
찍으라 그랬잖아.
네.
근데 나중에 이 영상은 꼭 올려라.
네.
꼭 올려서 보라고. 어? 댓글도 좀 보고. 어? 내가 영상을 올리면 보충 설명으로 딱 그 댓글 다는 분이 있던데. 자, 힘을 주라고. 두 번째는. 자, 오른, 왼, 걸어. 됐어. 왼,
네.
세워야지. 왼, 오른, 왼. 아니, 앞으로 가게 이렇게지. 지금 이렇게 하늘을 보지 말고. 뒤로 가겠다. 뒤로 가겠어. 앞으로. 오케이. 이걸 왜 펴? 이렇게.
아, 예.
세워. 이렇게. 각도 틀려.
네.
불편해 보이는. 아니, 이게 하늘을 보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네. 힘든데.
아니라니까. 그 각이 아니. 아니, 공이 그렇게 치면 들어와. 들어오라고.
네.
이 각이라고, 이 각. 이 각. 이쪽이니까 이제 왼. 왼쪽. 됐어. 오른쪽. 됐어. 너무 세웠어.
네.
왼, 오른, 걸어. 그래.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 지금 뭐랄까, 이런 섬세한 기술들은 없어.
네, 없어요.
아예 없다고. 그럼 반대로 이제 또 좀, 자, 준비.
네.
이제 여기가 왼, 오른, 왼, 오른.
아이고.
이게 화카트가 맞나? 왼, 오른. 너무 잡지 말라 그랬잖아. 두 번째 거.
네. 살짝.
왼, 오른. 이게 아니라, 아이, 예, 자, 딱 엉성해 보이잖아, 각도가. 자, 일자. 이렇게, 이렇게. 넣어, 팔꿈치 넣어.
네.
예. 자, 얘는 이렇게. 반대. 심각하네. 예? 걸어! 좋았어. 이쪽, 바깥. 더 잡으라고.
네.
제대로. 눕혀서. 왼, 오른. 몸이 일로 넘어와서 막으라고. 제대로. 지금 바깥에서 이렇게 막지 말고. 두 번째 공이 더 안 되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도. 첫 번째 카트각은 그냥 뭐 대충 이제 이렇게 이렇게 눈대중으로 아는데, 두 번째 각도가 없어. 아예 없어, 그냥. 그러니까 뭣도 모르면 처음 왔을 때 솔직히 본인이 이거 뭐 방송에 안 나와서 처음에 카트, 처음 왔을 때 이거 받았잖아.
네.
두 번째 카트 다 일로 줬잖아, 지금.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네.
일자 카트. 처음 왔을 때 이건 맞았다고.
<laughs>
이건 맞았는데 두 번째 카트가 다 일로 왔다고, 일자치기로.
이렇게, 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원하는 게 뭐 본인이 이쪽으로 카트를 레시브를 두 번 줘도, 카트를 두 번 줘도 어차피 내가 걸어. 그러니까 뭐 두 번 카트를 준다고 또 본인이 이기는 것도 아닌데, 문제는 두 번 카트를 못 하잖아. 지금 연습이 이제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지금 오늘의 주제가 뭐였냐면 카트, 반발, 백드라이브, 카트, 반발, 백드라이브, 어? 카트, 반발, 카트, 반발 이렇게잖아.
네.
팔 들지 말라니까. 자꾸 얘로 해결을 해야 되고 몸으로 해결해야 될 거를 이 팔로 해결을 하려고 그냥 이 팔꿈치로. 자, 카트, 카트 더 잡으라고.
네.
카트, 카트 됐어. 아니, 두 번째 카트를 좀 하자니까. 이렇게 자기가 힘을 주라니까 자꾸. 걸어. 좋아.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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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와, 카트, 카트. 그렇지, 걸어. 오케이. 따닥 걸지 말고 카트, 카트, 걸어.
예.
오케이. 카트, 카트,
아, 이거 좀.
카트, 카트, 카트. 이제 봐. 카트. 정말 많이 해야 돼.
네.
레시브 치키타로 잘하란 말 안 할게.
네.
대신 뭘로 잘하면 돼, 일단.
커트.
그렇지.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 시작이야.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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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틀렸어. 카트, 틀렸어. 카트 막어. 카트, 카트, 걸어. 오케이. 카트, 카트, 어?
아,
카트. 지금 <laughs> 아니, 시합장에서 지금 계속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정적인 거는 잘하는데, 내가 느끼는 건 이제 정적인 건 잘하는데, 여기서 저 실력 차 나는 거야. 이런 본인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레시브 때 카트가 막혔어, 공격이 많겠어, 치키타가 많겠어, 먼저 선제가 많겠어?
저는 커트가 더 많겠죠.
카트가 많어, 누구나. 그러면 카트 지금 두 번이 이렇게 뭔가 내가 공격권을 쥐고 있는 건 아니잖아, 레시브니까. 그래도 내가 이기라고 가르치는 건 아니어도 최소의 방어권은 지켜야 되잖아. 그러니까 카트 레시브 짝 짧게 잘하고, 그럼 레시브 잘하면 이제 얘가 다시 놓으면 그렇지, 찍어줘야지.
네.
그러니까 나한테 보여줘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냥 푹푹 주라고, 자신 있게.
네.
자, 이렇게 한번 푹 줘. 걸어. 좋아. 따닥 하지 말고. 자, 카트 한번 이쪽 걸어. 좋아. 이제 여기서부터 지금 물 만난 고기가 된다고.
네.
앞에서 이미 졌어. 카트볼 올리고 이제 랠리 간다고 해서 이긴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약간 평온함을 찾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이제 실력차가, 그럼 이제 여기서 자, 카트, 또 반대지. 카트.
맞고, 맞고.
얘는 반대로 쳐도 돼. 얘는 이제 이쪽 바깥, 이쪽 바깥 쳐도 되고, 원래는 날려도 되는데 정석은 그냥 반대로만 하자고 일단.
네. 아, 바깥. 네네.
바깥, 이쪽도 바깥, 더 막어.
바깥, 바깥.
오케이.
네.
바깥, 이쪽 까.
바깥.
바깥인데 왜 자꾸 백카트 하냐고. 카트, 반대, 백카트, 카트, 백카트 반대.
네.
이렇게잖아. 카트, 반대, 걸어. 다 랠리. 이 랠리까지 가기가 어렵다니까 지금. 지금 이런 정적이지 않은 거, 이건 다 카트가 감각에서 나오는 거라고. 고수들하고 하면 리시브 하나 못 해갖고 지는 거야 이제. 준비. 길게 와도. 그럼 카트, 카트. 왼쪽 가슴에서 카트가 아니라 배꼽이면은 오른발이 넘어가라고 지금.
네.
넘어가. 그래. 그 다음 반대. 반대.
네.
아니 백카트가 이상하네 참. 이렇게 잡지 말라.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팔꿈치가 들리면 끝난 거야. 뜬다고. 그냥 여기서 보면, 자, 봐봐요.
네.
나 봐봐. 그냥 카트, 카트, 카트. 어? 팔꿈치가 들리면 끝난다고. 근데 자꾸 이렇게 잡네. 화 위주로만 잡아버리니까. 카트, 또 반대,
이렇게니까 이렇게.
반대, 걸어! 카트, 반대. 이게 아니지. 이 카트로 막아야지. 지금 어떻게 숙여서 막냐고. 깎이는데. 반대, 걸어! 오케이. 카트 엉성한 거 치고 드라이브를 너무 잘한다. 카트가 여기서 엉성했는데 상대가 아무것도 안 하고 본인한테 공격 잘하라고 줘. 이게 지금 말이 안 되지. 벌써 내가 끝냈겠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 사람이 눈에 보이는 기술은 참 잘한다고. 근데 잘해도 티 안 나는 기술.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티 안 나. 뭐 잘해봤자 아무것도 티 안 나. 눈에 보이는 거 없어. 근데 지금 여기서 본인이 이런 리시브 잘못하는 순간, 에? 자, 그냥 끝나버린단 말이야. 지금은 화 쪽으로 오면 화카트를 하라고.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뭐 이제 이렇게 응용 동작까지 가지 말고 현재는 이러다 보면 화카트 아예 더 못해. 그러니까 지금은 레벨이 화 쪽으로 오면 화카트, 반발이 지금 두 번째 각이 지금 헷갈리다가 나중에 가끔 첫 번째 각도 헷갈려. 뭔 말인지 알죠? 이 첫 번째 각도 헷갈린다고.
네.
됐어, 걸어. 오케이. 그 다음 랠리. 여기서부터는 잘한다니까. 각도.
아이고, 맞고, 맞고.
각도. 틀렸어, 처음 각이.
그렇지. 처음각 열고 두 번째가 더 틀렸어. 틀렸다고 반발이잖아. 이쪽이라니까. 처음에 이쪽 쳤잖아.
네.
예, 그럼 두 번째 여기 와서 이쪽 쳐야 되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쳤던 거에 반대쪽 치라고.
네.
어쨌든 잘못되더라도.
네.
자, 이쪽 쳤잖아.
네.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이쪽을 쳐야 이쪽을 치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게 지금 알다시피 약간이라도 이쪽 성향이잖아. 그러면 이쪽 왔을 때 반대쪽 성향을 치라고.
네.
지금 이쪽 성향이잖아. 자, 이쪽 성향이잖아. 그럼 반대쪽 성향. 어디야? 반대쪽. 그렇지. 그 다음 다시 뒤로 나가고.
아, 뒤로 나가야지. 네.
자, 무슨 말을 하냐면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기본이 이게 아니라 지금 봐. 옆구리 보이죠?
네.
자, 이게 아니라 기본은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라고. 기본은. 카트를 찍으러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본인 하이부스 분들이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된다고. 항상 몸은 일로 들어가. 이렇게. 공은 여기 있어.
네.
이게 아니라고. 다 이렇게 들어간다고 지금 이렇게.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이렇게 밀려주 깊숙이 집어넣지. 솔직히 알잖아. 드라이브 같은 거에서 실력 차가 나는 게 아니라 서브 리시브의 실력 차가 확 나버려. 이제는 뭐 이제 7부, 6부, 5부 가려면 이제 카트 방어 기술에서도 이게 어떻게 보면 공격 기술이 아니야. 방어 기술에서 방어 기술을 잘했을 때 점수를 따요, 못 따요?
따진 못하죠.
그치. 그럼 뭐 때문에 이걸 하는 거냐고.
선제를 잡기 위해서 버티는 거?
큰 걸 안 얻어맞아. 어? 내 스스로 자폭하거나 큰 걸 안 얻어맞으려고 방어를 해서 어찌됐든 얘가 공격력을 무력화를 시키고 내 공격력이 살아나는 거지. 내가 카트 이거 두 개 잘했다고 해서 이기는 건 아니야.
네.
근데 상대도 공을 시원시원하게 못 치게 깔끔하게 만들어야지. 탁, 탁 각 잡아가면서. 그렇지. 또 틀렸지.
아이고,
또 틀렸지. 또 틀렸지.
열었으면.
또 틀렸지. 됐어. 어?
와씨. 이게 맞고.
그렇지. 너무 세했잖아. 각은 맞는. 이게 카트야?
네.
이게 카트 각이야? 이렇게 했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어려워. 탁구가 그렇게. 에? 이거를 너 왜 드냐고 카트를 걸어. 못 빠져나가니까 계속 따닥하고 있잖아.
아이고.
뭐 하자고, 뭐 하자고. 계속해. 카트 두 번. 틀렸어.
네.
틀렸어. 더 와서.
네.
틀렸어. 좋았어. 그렇지. 뭐 가운데 <laughs> 이젠 가운데 들어와서 계속 계속 이러고만 있는구만. 좋아. 좋아. 뭐 나름 좋았어요. 또 저들어.
아, 네, 네.
절로 넘어가. 그렇지. 또 틀렸어. 마지막에 이러잖아.
네.
봐. 바로 반대 꺾어. 그렇지. 그립 더 감아잡고. 마찬가지예요. 드라이브 한 4년 동안 열심히 걸어도 카트 연습 10분의 1도 안 한 거야. 왜? 하기 싫고 재미없고 티 안 나는 연습 안 하거든? 근데 왜 그게 비슷한 수준이랑 하면 또 비슷한 줄 알아? 걔도 그래. 걔도 그런 애거든. 근데 이게 고수랑 하면 대번에 이제 카트 리시브부터 그냥 티가 나버린다고.
네.
그 레벨끼리는 그게 서로 그러니까 티가 안 나지만 고수들한테 리시브가 서브는 구질이 똑같은데 한번 모션 비틀어주면 거기서 각 못 잡는 거야. 나이스 각도 더 잡아야 돼. 그러니까 얘는 드라이브는 뭐 조금 내가 본인 공격이야.
네.
삑사리 맞고 잘못 맞아서 들어와. 괜찮아. 더 좋을 수도 있어. 카트는 조금 잘못 맞아서 들어오는 게 좋을 수가 없어. 그냥 실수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잘해봤자 뭐예요? 잘해봤자 그냥 카트야.
왜 썼지?
틀렸어. 각도는 맞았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꼭 각도만 이제 오른쪽 왼쪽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힘 조절하고 두께까지 맞아야지.
네. 네.
어? 이게 좀 이따 뭐 먹지? 아무 생각 없어도 벌써 그냥 이렇게 본능적으로 이렇게 갈 정도가 돼야 돼. 아, 이쪽이지? 아, 이쪽인가? 이쪽이 있으니까 이쪽이 끝난 거야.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내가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 그 농구공의 한 2배 크기만 한 데다만 넣어달라고 카트를 제발. 좋아. 잘했다. 오케이.